예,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정 의원입니다. 저는 율사 변호사였습니다. 그 방송 법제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았었고요. 그리고 표현의 자유 영역에 활동을 조금 집중했었습니다. 미래 창조, 그리고 방송통신 이런 편리함이나 기술의 발달은 늘 권리와 긴장관계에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점검도 늦추지 않았으면 하고요. 미래라는 굉장히 밝은 단어, 창조라는 굉장히 희망찬 단어가 붙어있는 위원회인데요. 미래를 위해서는 과거의 적폐를 반드시 점검하고 오늘의 문제점들을 지적해야만 정말 제대로 된 미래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점들 소홀하지 않고 위원회 활동을 통해서 상임위 활동이 미래 희망차도록 그리고 정치가 미래의 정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다음 최명길 의원님 인사해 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정 의원입니다. 저는 율사 변호사였습니다. 그 방송 법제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았었고요. 그리고 표현의 자유 영역에 활동을 조금 집중했었습니다. 미래 창조고요. 미래라는 굉장히 밝은 단어, 창조라는 굉장히 희망찬 단어가 붙어있는 위원회인데요. 미래를 위해서는 그리고 방송통신 이런 편리함이나 기술의 발달은 늘 권리와 긴장관계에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점검도 늦추지 않았으면 과거의 적폐를 반드시 점검하고 오늘의 문제점들을 지적해야만 정말 제대로 된 미래를 누릴 수